자, 수특라이트 지문 일 강 이 번 지문 한번 가볼게요. 자, 보자 한번. 자, 목적 지문이기 때문에 해당하는 요청사항이 있어요. 그 요청사항에 대한 것들을 잘 파악을 해놓고 우리가 그걸 잘 캐치하면 되거든요. 자, 봅시다 한번 그러면. 어, 아, 일단은 참고로 시험 범위는 수요일 전까지는 다 합의해서 나오, 나와야 될 것 같긴 해요. 내가 봤을 때 수요일 전까지는 웬만하면, 어, 웬만하면 너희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너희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자, 어쨌든 너희한테 얘기하는 거 걱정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자, 보자. 어, 보시지도 않겠지만. 어, 자, 보자. 자, four months ago. 자, 사, 사 개월 전에 어, I purchased a guitar at your stores. 일단 가게에서 어, 기타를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구매한 거에 대한 뭐 만족이나 불만족이나 그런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근데 먼저 얘기해요. I was pleased with라고 얘기해요. 그 말은 내가 기타 구입한 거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좋다는 거지. 만족하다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satisfied라는 표현과 그 다음에 content라는 표현 나와야 되고요. 혹시 수동태로 쓰기 싫다면 이거 형용사로 쓰면 되거든. 자, satisfy라는 동사의 형용사 어떻게 써요? satisfy가 동사형이지. 이건 피피로 바꾼 거고요. 그렇잖아요. 내가, 내가 궁금한 건 이거야. satisfy가 지금 명, 동사잖아요. 그렇잖아. 이거 형용사 어떻게 써요? 이거 되게 많이 못 써서 물어보는 거야, 선생님이. 형용사가 어떻게 써? 어, satisfactory. 아, 이런 거 굳이 가르쳐주는 이유는, 어, 품사 중에 어떤 품사 변형이 되게 거지 같은 것들 있지. 이상한 것들 있지. 그런 것들을 서술형으로 되게 잘 내요. 못 쓸 거 아니까, 애들이. 쓰면. 뭐 기껏 해봐야 뭐 satis, satisfying 뭐 이런 거. sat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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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tisfy, 막 이렇게 이상하게 쓰거든요, 진짜 애들이. 그러니까 알고도 어떻게 쓰는지 아는데 못 쓰는 거야, 그거를 모르면은. 그런 것들 해체해줘야 돼. 형용사 형태야. 그래서 내가 일단은, 근데 with가 들어갔기 때문에 be satisfied with가 맞기는 해요. 실제로는 맞아요. 그리고 조금 잘 안 쓰긴 하는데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만족하다 또는 내가 꽉 찼다의 만족, 이거는. 그래서 fulfilled라는 표현을 간혹가다 쓰긴 해. 많이 쓰지는 않은 표현이야, 이거. 꽉 찼다, 가득 찼다, 괜찮다, 만족하다라는 표현에서 간혹가다 쓰는 표현이에요. 내가 excellent service and happy with the guitar. 내가 그 서비스에 대해 만족을 했고 당연히 그 기타에 대해서 참 기분이 좋대요. 그러니까. 이러면 사실은 쓸 필요가 없는데. 그치? 이것만 얘기하면. 그리고 근데 여기서 생기죠. At the time of purchase, 그 지금 구매 당시에 I agreed to the purchase price. 그거를 팔백 달러 구매하는 거에 동의했대요.
세금 포함해서. 자, 팔백 달러면 얼마죠? 뭐 지금 환율로 하면 한 구백만 원 정도, 구백, 한 구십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그죠? 일시불은 아니겠죠. 그죠? <laughs> 느낌이 그렇지 않을까? 아닌가? 일시불인가? 아, 구십만 원 정도면? 어, 그죠? 구십만 원을 일시불로 살 수 있는 어, 직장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자, <laughs> 자, 예를 들면, 자, <laughs> 자, you were offering an interest-free installment plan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네가 제안을 한 게, 자, interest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아니죠. 뭡니까? 이자가 없는 거예요. 이자가 없는 걸 뭐라고 해요, 우리? 그래서 무이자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진짜 어려울 거야. 우리 이걸 안 해보거든요, 잘. Installment, installment plan이에요. 이게 직역하면 설치 계획이지. 뭘 설치를 해요? <laughs> 이게 뭐냐면요. 이게 할부 계획, 할부예요, 이게. 알아두세요, 보니까. Installment에서 이게 무이자 합치면 interest free installment plan이에요. 무이자 할부예요. 왜냐면 여러분도 알겠지만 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 넘어가면은 이제 무이자를 카드에서 해주지, 그죠? 그럼 개인적으로 무이자로 하면은 돈을 더 많이 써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부담이 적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무이자 할부를 많이 해요. And I signed it to the make it eight payments 해서 계획을 세웠으니까 그 계획은 팔 개월 분할 납부지, 그러니까. 즉 우리말로 얘기하면 팔 개월 납부예요. 그죠? Each 그럼 당연히 계산 어떻게 돼요? 각각 백 달러씩이죠. 뭐 할 때까지? Until the amount was paid. 그 각각의 pay가 다 합쳐서 다 지불될 때까지 팔 개월 정도. 그럼 아마 실제로는 구 개월일 거예요. 왜냐면 한 달 뒤에 청구가 되니까 일반적으로는 가입금이, 그죠? I have had some unexpected medical bills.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네요. 사실 기타 문제는 아니에요. 잘 보세요. 기타 문제는 아니에요. I had some unexpected medical bills. 뭡니까? 내가 예상치 못한 의료 지출이 지금 생겼대요. 이거를 근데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개인적으로. 그쵸? 아, 그렇잖아. 아니, 본인 사정이긴 한데. And find it's difficult. 이게 중요하죠. It's difficult for me to make the one hundred payment for the next four months. 지난 네 달 동안 백 달러를 못 내요. 그럼 이걸 돌려 표현해 볼까? 그걸 낼 만한 뭐가 안 난 얘기야? 여유가 안 되고 사정이 안 되지. 그런 표현이겠지. 그러면은 여유가 안 된다라는 표현. afford라는 표현을 사용하셨겠지. 그치? 여유가 안 돼. 그거 돌려 표현한 거예요. cannot afford.
또는 어, 원래는 그렇지 않은데 그것 자체가 나한테 큰 뭐가 돼버린 거지, 이게. 짐이나 부담되는 거지. 그럼 burden이라는 표현도 가능해요. 품사 무시하고 쓰는 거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부담 또는 여유 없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 이 지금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문법적으로는 it for to가 있으니까 잘 기억은 해두세요. 진주어 가주어 형태로 있는 전형적인 문장이긴 하니까. 그리고 일단 내용적으로도 되게 핵심, 가장 중요한 내용이지. 나의 진정한 어쨌든 요구사항에 들어간 거니까. 그래서 마지막 요구사항 뭡니까? Could my payment plan. 내 할부 계획을 다시 건설해줘? 뭘 다시 건설해줘요? 우리말로 얘기하면 뭐예요? 조정해주란 얘기지. 그쵸? 그래서 조정이란 얘기로 하면 adjust 계열이나 fix나 이게 우리말로는 너무나 좀 판에 박혀서 이게 잘 느낌이 안 오는데 실제로는 리모델이잖아요. 이게 리모델링이잖아요. 그잖아요. 다시 이렇게 re, re 또는 reschedule 이런 식으로 다시 조정이 가능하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So that I can make eight months. 그래서 뭐야? 이거를 늘려서 여덟 달, 여덟 달, 팔 개월 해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Four of uh, fifth each에서 각각에서 오백, 어, 나머지는 나머지 오십팔, 여덟 번씩 더 지불할 수 있도록 해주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I hope you can help me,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목적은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불만사항은 아니었어요. 지불 계획이지. 그래서 지불 계획 또는 해당하는 거에 대한 지불 방식에 대한 걸 변경을 요청하기 위해서 하는 거였지. 그러면 혹시 이게 원래 어, 목적 문제니까 한글로 나오지. 그, 그 목적이니까 주, 한글로 나왔겠죠. 그러면 영어로도 얘기해줘야 돼요. 결론적으로 변경 이제 핵심이 아니에요. 그죠? 원래보다. 변경의 영어는 뭐예요? 쉬우면 change지만 내가 이것 얘기하기 싶어서 쓴 거 아니겠죠. 어, modify를 좀 알아서 쓰겠어요. 의외로 모르는 친구도 많이 있어서. 어, 변경 수정이란 표현에 modify를 좀 기억해 뒀으면 좋겠어. 오케이? 확인해 보시고 역시 목적 지문이라 별로 할 내용은 없어요. 그죠? 확인해 보시고. 다음 질문 가봅시다. 한번. 자, 다음 질문 가보면요. 자, 뭐 사람 이름은 넘어갈게요. 어. 자, 어디 보자. We were sorry. 어, 처음부터 sorry로 시작하네. <laughs> 자, We're sorry that, 어, 좀 유감스럽습니다. Flowers you ordered for your holidays. 어, office celebration. 그 당신의 어떤 연말 기념 행사를 위해서 주문하신 어, 요 꽃이 arrived, 도착했어요. 즉 늦은 건 아니에요. 뭐가 문제예요? Unacceptable, 즉 받아들일 수 없는 상태. 그럼 여기서 추측컨대 꽃이 받아들일 수 없는 상태라는 건 어떤 상태일까? 시들기도 하고 뭐가 빠지기도 하고 뭐 상, 꽃이 상할 리는 없으니까, 그죠? <laughs> 그런 있겠지. 그러면 그런 의미가 들어가니까 제일 쉬운 단어로는 아마 이, 이 계열 단어일 거야, 그치? Damaged 계열. Damaged, the flawed. 결점이나 흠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defective. 뭔가 결함이나 결점이 있는 상태지. 즉 우리말로 하면 온전하지 않은 상태지. 돌려 표현하면. 그죠? 자, 그러면 내 말은 이거야. 이 반대인 온전하다라는 표현도 알아두긴 해야 되거든. 반대니까. 그죠? 내가 얘기한 건 이거예요. I로 시작하는 온전한 뭐로 알고 있어요? 어, 그게 만만치 않은, 외우니까 쉬운데 안 외우면 만만치 않아요. Intact라는 표현이. 알아는 두세요. 그래서. 온전하지 않은 상태로 또는 undesirable, 바람직하지 않은 상태로 도착을 했어요. 그치? Thank you for your date photograph. 당신의 날짜가 적힌 사진에 감사드립니다라는 얘기 뭐냐면 이거는 지금 불평을 받고 그다음 거기에 응대하는 거예요. 그치? It was helpful to us to assess your problem. 그 문제에 접근하는데 도움이 됐습니다. It appeared that 에서 이제 일단은 고객이 불편, 불만사항을 얘기했으면 사실은 보통은 그래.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죄송합니다, 보상이 좀 끝날 테지만 그렇게 끝내면 또 서운해해요. 왜 그런 과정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긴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중간 정도에 대한 과정. 이제 그러고 보상이 없으면 변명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laughs> 그러고 보상까지 해주면 변명이라고 안 하죠. It appeared that somewhere, 어디선가 between our stores and yours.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 회사 잘못, 이 가게 잘못은 아닐 가능성이 커. 우리 가게랑 당신 가게 사이 어딘가에서, 즉 어딘가면 어디 문제야 지금 이거는? 배송 문제죠. The flowers were exposed to the below zero temperatures. 영 도 이하 온도에 노출했어요. We had that week. 그 주에 어, 영하 온도에 노출된 것으로 지금 보인대요. 즉 뭐야? 배송 중에 문제가 있다. 즉 어떻게 보면 우리의 직접적인 문제는 아니고 보내줄 때까지 멀쩡했는데 그 사이에 배송 과정에서의 어떤 실수나 착오 문제로 보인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Uh, this would result in the wilt browned uh, appeared 라고 해서 그 결과 어떻게 했어요? 그럼 여기서만 this가 의미하는 거는 below zero temperatures exposed 이거지. 이렇게 노출됐기 때문에 지금 wilt 시들고 그 다음에 어, browned 갈색깔 나는 모양으로 된 거고요. Shown in the photograph. 왜냐면 사진으로 찍어서 보였으니까, 지금 불평사 보였으니까. We are following up the this matters. 이 문제를 지금 추적하고 있어요. With the delivery person, people. 이 지금 배달 기사한테 지금 따져보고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무슨 문제다? Delivery 문제예요, 이거는. 그래서 배송이 지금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어쨌든 하지만 It's too late to save your holiday celebration. 그래서 어, 당신의 어떤 이런 행, 어, 주말 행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구하기 너무 늦었지만 We would like to make a, a ten amend by 라고 해서 당신의 어떤 그 일단 꽃값을 전액 입금을 했어요. 이걸 수정을 해줘야 되니까 첫 번째로 credit your charges card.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make amend라는 표현이거든. 이게 직역하면 수리하다인데 정확히 말하면 원상복구하다예요. 원, 원상복구하다. 원상복구가 뭐겠어요? 환불이겠죠 뭐. 환불이겠지 뭐. 당신의 credit card를 전체 전에 그 entire amount of the flower 전체 꽃에 대한 거를 일단 어, 계좌를 환, 원상복구 조치를 시켰고 그리고 second 두 번째로 offering you the complimentary flowers 좀 보상의 꽃, 즉 compensation을 얘기해요. 우리가 보통 보상 얘기할 때 reward랑 동의어 많이 얘기하지, 그치? 근데 두 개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많이 다른 거 알죠? Reward는 상이에요, 상. 이건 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피해에 대한 피해 보상이에요. 좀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상은 달라요. 그래서 이건 잘하니까 주는 거, 이건 잘해서 주는 거 아니에요. 보면은. 어. 그리고 equal value for your next occasion. 다음에 해당하는 어, 꽃을 무료로 보상을 해드리고자 한대. 다음에 또 신청했을 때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충분히 한 거긴 한 거지. 근데 기분은 안 좋았을 거야, 아마. 시든 꽃을 어쨌든 기름에서 썼, 썼을 테니까. We appreciate your business and hope to be the service, uh, be of the service of you again. 다시 어떤 어, 이거 해당하는 서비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sincerely라고 해서 마지막에 우리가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 당신의 친애하는 누구누구가 드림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얘기해서 하는 거야. 기본적으로는 이거는 사항을 좀 봐야 돼요. 불만 사항을 접수를 먼저 했어요. 이전에. 그리고 거기에 대해 불만 사항을 대처해주고 처리해주는 거죠. 응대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그것 정도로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를 일단 진행을 하고.